충격, 손흥민, 김선호, 제다와 김현중, 허웅, 낙태 논란, 이 공통점, 연예계와 스포츠계를 뒤흔든 민감한 진실. 최근 몇 년 사이 대한민국 연예계와 스포츠계의 대표 인물들이 잇따라 사생활 논란에 휘말리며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축구스타 손흥민, 배우 김선호와 김현중, 농구선수 허웅이라는 각기 다른 분야의 인물들이 모두 낙태를 둘러싼 의혹이나 진실 공방에 이름을 올리며 충격적인 공통분모를 드러냈습니다. 손흥민, 3억 원 합의금, 협박 사건으로 번져 2025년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은 양씨로 알려진 여성과의 사생활 논란에 휘말렸습니다. 양씨는 손흥민의 아이를 임신했다고 주장했고 손흥민은 약 3억 원의 합의금을 지급하며 비밀 유지계약서 NDA를 작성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양씨의 새로운 남자친구가 손흥민에게 추가로 7천만 원을 요구하며 협박, 결국 손흥민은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했고 두 사람은 체포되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양씨가 실제로 낙태를 했다는 사실은 확인되었지만 아이의 친부가 손흥민이라는 점은 끝내 입증되지 않았습니다. 김선호, 사과와 복귀 사이 2021년 드라마와 예능으로 큰 인기를 얻던 배우 김선호는 전 여자친구로부터 낙태 강요 의혹을 받았습니다. 해당 의혹이 처음 공개됐을 당시 김선호는 곧바로 사과문을 발표했고 그 여파로 광고와 드라마에서 하차하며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러나 이후 보도에 따르면 두 사람은 낙태를 두고 상호 합의하였으며 김선호가 병원 동행 및 회복 과정에서도 성실히 지원했다는 증언이 이어졌습니다. 진실이 조금씩 밝혀지자 대중의 여론도 일부 호의적으로 바뀌었고 그는 점차 활동을 재개하게 되었습니다. 김현중, 법정 다툼, 끝에 반전. 가수 겸 배우 김현중은 전 여자친구와의 장기적인 법정 다툼으로 오랜 시간 화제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상대 여성은 김현중에게 폭행과 낙태 강요를 당했다고 주장했지만 이후 허위 사실이 드러나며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2020년 대법원은 김현중의 손을 들어주며 해당 여성에게 명예훼손 및 허위사실 유포에 대한 손해배상금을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논란은 길었지만 김현중은 법적으로 무죄를 입증받는 데 성공했습니다. 허웅, 진실 공방과 무혐의 결론. 농구 국가대표 허웅도 최근 과거 여자친구로부터 두 차례의 낙태 강요를 받았다는 폭로에 휘말렸습니다.
이에 허웅 측은 즉각 명예훼손 및 공갈 혐의로 고소장을 제출했으며 경찰은 여성의 주장이 허위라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수사 결과 해당 여성은 금전적 보상을 목적으로 의도적인 폭로를 감행했으며 실제로는 허웅의 강요나 협박이 없었던 것으로 결론 났습니다. 복잡한 진실 속 대중의 혼란이처럼 각기 다른 사건이지만 공통적으로 낙태라는 민감한 주제가 중심에 있다는 점은 눈길을 끕니다. 특히 연예인이나 운동선수와 같은 공인들의 사생활이 대중의 윤리적 잣대에 노출되면서 이들의 진심 여부와 책임 있는 태도는 더욱 큰 주목을 받게 됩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공인은 더 신중해야 한다. 한쪽 말만 듣고 판단하는 건 위험하다 는 반응을 보였으며 다른 이들은 사생활이지만 낙태는 생명에 관한 문제라며 우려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K연예계와 스포츠계의 민감한 이슈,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